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티르 입니다 오늘은 그록 성의 수호자라는 신규 스킨이 출시가 되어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일단 599 다이아의 엘리트급 스킨인데 419 다이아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패의 성 수호자 어, 화면 애니메이션과 이제 시각적 효과가 리메이크가 되었다고 하네요 오, 뭔가, 뭔가 퀄리티 있어요. 뭔가 엘리트급이라고 말하기엔 좀 외형이 퀄리티가 조금 있어 보이는 듯한 느낌? 자, 인게임에서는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록 성의 수호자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딩창에서의 그록인데 성의 수호자 그록 굉장히 뭔가 새 닮은 것 같기도 하네요 인게임에서의 모습입니다 오우 패시브가 아주 남달라요 일단 스킨 외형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는이 이런 딱봐봐이이식으으로 끌고 주주팬팬 입장에서 행복이에요 행복 와와 와. 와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계속 와. 계속 와. 자, 이런 식으로. 자, 1번 스킬 썼는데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거 스킨 멋있는데? 왜 엘리트급 스킨이 아닌 거 같은데요? 1번 스킬 이렇게 찾은 끝나. 와, 1번 스킬 이거 퀄리티 오진다. 엘버스 킬 차징 와 근데 이거 그록킨 진짜로 멋있는데요. 두 번째 스킬 뭐 벽이야 뭐 그렇게 특별하게 변하는 게 없다고 쳐도 이제 슬슬 궁극기를 써 봐야 할 타이밍인데 써보자. 아유, 뭐 궁극기야. 뭐 딱히 변하는 건 없네요. 그냥 1번 스킬은 진짜 멋있게 변하는데, 뭐두 번째랑 궁극기 스킬은 그냥 색만 변하는 정도? Slain an enemy. 어, 좋아요. 이거는 스페셜급 스킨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1번 스킬의 이 창이 되게 그래, 앞에서 모습, 앞에 보스도 한번 볼게요. 어, 좀 무섭네. 캐릭이 스킨 괜찮게 나왔네요. 이거. 터멸 사뿐히 빼주고 이쪽으로 돌아가서아 좋아요 벌써 4오시야자 이제 끝, 게임은 끝을 향해 가고 있어요. 와우, 천멸을 바로 써버리는. 아 제발 아 이걸 이게 주고 곧 이렇게. 어, 이렇게. 이거를 먹으면 탱킹해집니다. 캐릭이. 이 그록은 버프를 먹으면 물리방어력이랑마법방어력이15%증가하기 때문에 탱킹해줘요 이거만 먹어라. 그렇 그르... 그렇지. 오로 가는 시범으로 가로 때리고. 때리고. 피협 좀 하러 갔다. 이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버프가 있고 없고의 차이, 그록의 차이가 상당히 크다는 점. 미니언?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지금! 그렇지. 아 실수로 벽배였네요. 아 저거 잡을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자, 여기 붙어 있다가. 충 전하다가. 어, 아, 뭐야 어, 이거, 궁왜 나갔냐? 누군가 t 막아라 아, 어. 어, 자, 이렇게 게임 끝났는데, 어. 그록 아주 멋진 스킨이었습니다. 성의 수호자라는 스킨이고요. 개인적 외형. 아주 괜찮네요. 엘리트급 스킨이라고 보기에는 퀄리티가 조금 괜찮은 것 같고, 또한, 영웅의 스킨이, 어. 스페셜급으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색감이 확실히 많이 달라졌어요. 굉장히 이제 높이 평가하는 스킨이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그록을 많이 플레이 하시는 분이라면 충분히 값어치를 하는 스킨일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안녕.